여러분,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놀라운 재능을 가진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아이의 성장 과정은 매우 불우했습니다. 친부모에게 버려졌고 입양과 파양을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부모 역할을 해주는 위탁 부모에게 심한 폭력과 학대를 당합니다. 아이는 계속되는 상처로 인해 좌절했고 마음이 완전히 닫혀버렸습니다. 아이는 정규 교육을 받지 못한 채 청년이 되었고 세상을 향한 분노의 마음을 안고 불량하게 살았습니다. 청년이 된 아이는 대학교에서 청소하는 일을 하며 근근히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수학과 교수가 풀지 못한 난제를 쉽게 푸는 일이 벌어집니다. 수학과 교수는 그의 천재적인 재능을 알아보고 개발해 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청년은 완강하게 거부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푸는 문제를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풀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비웃기만 합니다. 그러나 청년의 재능을 아까워했던 이 수학과 교수는 친한 심리학 교수에게 청년을 상담해 줄 것을 부탁합니다. 그러나 상담은 쉽지 않았습니다. 청년은 매번 무례했고 공격적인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그러나 심리학 교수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청년은 조금씩 마음을 열어갔습니다. 둘의 관계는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교수는 청년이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버림받은 것을 모두 자기 잘못이라고 여기고 자신을 원망하며 살아왔음을 알게 됩니다. 교수는 청년에게 중요한 말을 합니다. 네 잘못이 아니야. 네 잘못이 아니야. 이 말을 연이어서 10번을 합니다. 청년은 이 말을 듣고 아이처럼 교수 품에 안겨서 펑펑 울었습니다. 내 잘못이 아니야라는 말은 청년이 평생 듣고 싶었던 말이었던 거예요. 청년은 이 말을 듣고 더는 자신을 자책하지 않고 상처 입은 자신의 마음을 비로소 따뜻한 시선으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들려드린 이 이야기는 상담 심리학의 고전이라고 할 수 있는 영화 굿 윌 헌팅이라는 영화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없이 고통을 겪습니다. 자신의 실수와 잘못으로 겪는 고통이 있고요. 자신의 실수와 무관하게 겪게 되는 고통이 있습니다. 자신의 실수와 잘못으로 겪게 되는 고통의 해결책은요, 분명합니다. 잘못을 인정하고 삶을 돌이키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한다면 회개하고 거듭나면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7절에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회개한 사람의 죄를 더는 묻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문제는요, 자신의 잘못과 무관하게 겪는 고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무엇을 회개하고 어떤 모습으로 거듭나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지속되면 우리는 삶의 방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결국 영화의 주인공처럼 자신을 계속해서 공격하며 자책감과 자기 비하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을 어떻게 벗어나고 해결할 수 있을까? 바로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단순히 듣기 좋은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위로가 필요할 때 삶의 본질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열어주신 영적인 눈으로 고통의 문제를 보면 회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그 눈으로 행복한 인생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욥이 바로 자신의 실수와 잘못과 무관하게 겪게 되는 수없는 고통의 상황에 놓여 있었고 하나님이 열어주신 눈으로 복된 인생을 살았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통해 모든 아픔과 고통으로부터 삶을 회복하고 행복한 인생으로 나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자녀들도 10명이나 낳았고 또 삶의 형편은 상당히 부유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일어난 재난으로 자녀들을 모두 잃게 되고요, 재산도 잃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건강까지 나빠졌습니다. 욥은 한꺼번에 찾아온 수많은 고통을 정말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세 명의 친구들도 함께 안타까워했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찾아와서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이 세 명의 친구들은 모두 신앙심이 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고통보다 욥을 더 힘들게 했던 것은요, 신앙심이 좋다고 하는 이 친구들의 잘못된 위로였습니다. 친구들은 신앙심이 깊었지만 인간적인 관점으로 분석하며 위로했습니다. 모든 고통은 죄를 지어서 겪게 되는 것이야. 하나님이 그렇게 세상을 만드셨고 다스려. 그러니 빨리 하나님에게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무엇을 회개해야 하는지 또 무엇으로 새롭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더 슬펐습니다.
친구들의 말은 완전히 틀린 말도 아니지만 정확하게 맞는 말도 아니었습니다. 마치 자녀가 지갑을 도둑 맞았는데 부모는 그것을 자녀가 부주의해서 도둑 맞은 거라고 하면서 자녀를 혼냅니다. 나쁜 것은 도둑이지 자녀가 아니죠. 이것은 그냥 상황이 속상한 상황인 거예요. 자녀가 혼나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녀를 혼냅니다. 또 그렇게 혼나면서 내가 감당할 필요 없는 자책감 속에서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세 친구는 인간적인 관점으로 하나님을 이해하고 있었고 이들의 위로는 욥을 더 고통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본인의 잘못과 상관없이 겪게 되는 고통과 어려움은 사고와 재난, 갑자기 찾아온 질병만이 아닙니다. 부모, 자녀, 가족, 태어난 환경은요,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맞닥뜨리게 되는 거예요. 다행히 그 모든 태어남이 좋은 환경이었다면 다행이지만, 만약 최악의 상황 속에서 태어났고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 전혀 기회를 얻지 못하는 환경 속에서 살게 된다면 이처럼 슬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인생을 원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 좋은 마음으로 성실하게 살아도요, 상황이 갑자기 변하잖아요. 꿈이 깨지고 절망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우린 수많은 계획과 소망을 가지고 준비를 했지만 생각지도 못했던 코로나를 겪으면서 완전히 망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이 자기 뜻과 상관없이 변해버리면은요, 준비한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진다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의 인생이 바로 그런 위험 속에 놓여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이런 순간에 필요한 것은요, 다른 게 아닙니다. 위로입니다. 인간의 관점에서 나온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온 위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욥은 친구들이 어떻게 말하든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조롱하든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도 했죠. 그래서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고 믿음을 더해갔습니다. 욥은요, 하나님의 위대함을 말하기 위해서 역설적으로 사람의 지혜로움을 먼저 말하고 있습니다. 그 28장 말씀인데요. 이 28장 앞부분을 읽어보면 사람이 얼마나 지혜롭고 영리한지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땅속의 깊은 곳에 들어가서 은과 금을 캐내는 그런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금을 또 그 은을 순금과 순은으로 만드는 그런 재련 과정을 할 수 있는 것이 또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만큼 지혜롭고 뛰어난 능력을 가진 존재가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사람들은 동물과 다르게 뛰어난 능력이 있음을 11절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욥기가 언제 쓰여졌는지 정확하게 우리가 추정할 수는 없지만요, 오늘날 사람들의 지혜는 그때보다 훨씬 더합니다. 더 뛰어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사람들은 땅속 보석을 찾아내는 수준에 그치지 않습니다. 오늘날 과학은요, 심리학, 뇌과학, 인공지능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을 헤집고 들어가서 원인을 찾아내고 분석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인간의 지혜는요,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지 못합니다. 잘해야 현상 유지하는 거예요. 욥기 28장은요, 삶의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혜와 명철을 찾고 있는 우리에게 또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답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지혜는 히브리어로 호크마입니다. 이 호크마는 지식이 아니에요. 지혜는 모든 일의 본질을 정확하게 통찰하고 대처하는 능력이에요. 욥의 세 친구는요, 그들의 문제는요, 신앙을 지식으로 여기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입술 속에서 나오는 위로가 위로가 아니라 오히려 더 큰 상처와 아픔을 안긴 거예요. 또 명철은요, 히브리어로 비나입니다. 이 비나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상황을 선명하게 이해하고 판단하는 분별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명철은 바로 지혜에서 나오는 것이기도 하죠. 13절 말씀을 보시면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지혜와 명철이 세상에 있다면 온 땅을 헤집고라도 찾아낼 텐데 인간 세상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을 보면 깊은 물에도 없고요, 바다에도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을 보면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참된 지혜와 명철은 세상의 가치로 환산할 수 없지만 살 수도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참된 지혜와 명철은 세상의 가치와 비교할 수 없다고 19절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가치와 비교하고 있는 이 욥의 말에는요, 중요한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돈이 있어도 해결할 수 없는 고통이 진짜 고통이라고 하는 거예요. 재물로 해결되는 고통은 진짜 고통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고통이라고 여기고 있는 그 대부분의 고통이 재정적인 고통이에요.
미래에 대한 재정적인 고통이에요. 돈으로 환산되는, 그래서 돈으로 해결되는 고통은 진짜 고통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돈이 있어도 해결되지 않는 고통이 진짜 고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바로 그런 고통을 겪었잖아요. 자녀로 인한 고통은요, 돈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의 사별의 고통은요, 돈으로 다시 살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삶이 공허하고 불행하다고 느끼는 고통은요, 돈을 쌓아도 해결되지가 않아요. 오히려 돈을 쌓을수록 더 공허함은 깊어갑니다. 그리고 죽음에 이르게 하는 질병의 고통이 있죠. 돈을 산더미처럼 갖다 줘도요, 죽을 병이 걸리면요, 사람을 회복시킬 수가 없습니다. 돈으로 해결되는 고통이 아니에요. 돈으로 해결되지 않은 고통은 이 외에도 엄청나게 많죠. 20절 말합니다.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21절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된 지혜와 명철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에게 있겠구나, 그렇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책에 있겠구나, 책에서 얻어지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고통 속에서 구원하는 참된 지혜와 명철은요, 눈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된 지혜와 명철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얻어집니다. 욥은 기막힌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게 22절 말씀이에요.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을 들었다 하느니라. 멸망과 사망을 의인화해서 말하고 있죠. 대체 멸망과 사망은 무엇이기에 사람은 볼 수도 들을 수도 없는 것을 멸망과 사망은 그래도 듣기라도 하는 것일까? 왜 이런 비유의 말을 하고 있을까요? 사람은 모든 것을 잃고서 마음의 먹먹함을 느낄 때야 비로소 참된 지혜를 구한다는 거예요. 사람은 죽음이 닥치고 인생의 허무함을 느낄 때야 비로소 삶의 소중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분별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듣는다고 했잖아요. 사람은 이런 상황이 되어도요, 지혜와 명철을 듣기만 합니다. 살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런 일을 겪기 전에 지혜와 명철을 얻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지혜와 명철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욥은 고통을 통해서 얻은 깨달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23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하나님은 지혜와 명철을 주신다고 말하면 딱 될 것 같은데 왜 길을 안다고 하셨을까요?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와 명철은 하나님에게 있다는 말이기도 하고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야 얻을 수 있는 것이 지혜와 명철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게로 나아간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말과 똑같은 거예요. 지혜와 명철을 얻으려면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24절 말씀이에요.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이 감찰하다라는 말은요, 나봤지, 존중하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온 천하를 살피시며, 이 라라고 하는 살피시며라고 하는 단어는 분별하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고통을 겪는 순간에 아무것도 보지 못합니다. 오직 고통에만 매몰되죠. 주변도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자기만 고통을 겪는다는 마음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느껴지는 감정이 있어요. 분노입니다. 억울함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 감찰하신다고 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처럼 화내지 않으시고 그 상황 속에서 그 상황의 모든 것을 존중하신다고 하셨어요. 너의 연약함, 너의 부족함, 나는 존중해. 그리고 하나님은 온 천하를 분별하십니다. 정확하게 통찰하시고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우왕좌왕 어떻게 해야 할 바를 모르는 우리와 다르게 하나님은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런 분이신지 알았다면 지금 고통에 매몰되지 말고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는 말이고, 고통에 취해 있지 말고 믿음을 더해야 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25절 말씀입니다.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이 기가 막힌 말이에요. 바람이 무게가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물의 분량을 어떻게 알아요? 온 세상에 있는 물의 분량을 어떻게 헤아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바람의 무게까지도 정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물의 분량도 정확하게 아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헤아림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이 마음 깊은 곳을 다 쪼개고 들어가셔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위로의 말과 길을 보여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정확하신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정확하신 하나님인 것을 알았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는 것이죠. 정확하지 않은 내 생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 미래에 대한 판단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 불안이 시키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6절을 보시면 하나님 또 이런 분이에요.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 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세상에 우연히 일어나는 번개 같은 거, 우레 같은 것 있잖아요. 우연히 일어나는 자연 현상조차도 하나님은 모두 계획 안에서 진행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천둥이 치는구나 그렇게 천둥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모두 계획해서 이루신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자신의 계획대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에요. 지금 어떤 계획으로 살아가고 계시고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거 하나도 믿을 게 못 돼요. 하나님은요, 작은 것 하나까지도 다 치밀하게 계획해서 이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그런 꿈과 계획이 있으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통해서 나에게 하나님이 그런 계획이 있고 꿈이 있으시다는 걸 발견해야 하고 우리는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분이신 줄 알았다면 우리가 몇 번 실수하고 실패했다고 자신을 미워하면 안 됩니다. 자신을 비하하면 안 됩니다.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복된 계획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순종해야 합니다. 욥이 고통 속에서 얻은 깨달음의 핵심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고통을 그냥 없애주는 것이 아니라 과정을 통해서 없애준다는 말씀이었어요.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너 고통스럽구나, 네 고통 해결해 줄게가 아니라 우리가 그 고통이 없어지는 그 지혜와 명철이 있는 곳으로 걸어가는 과정 속에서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슬피 울며 주저앉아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지요라고 하는 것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을 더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순종하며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이 자신에게 어떤 분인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순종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과정을 통해 삶의 고통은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28절 말씀입니다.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이 보라라고 하는 헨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감탄사인데요, 깨달아라 라고 하는 감탄사예요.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악에서 떠나는 것이 지혜이고 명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자기 뜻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갑니다. 우리의 악한 모습은요, 자기 판단과 생각에 빠져서 분노의 마음으로 자신과 타인을 단죄하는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화를 내며 분노하고 단죄하고 있다면, 나를 미워하고 있다면 지금 우리는 악한 상황에 놓여 있는 거예요. 믿음을 더하고 하나님의 성품과 마음을 예수님을 통해서 더 충만히 채워야 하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악에서 벗어나면 우리의 영이 맑아지죠. 영이 맑아지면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모두 선명하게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올해 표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주시는 말씀을 모두 감지하며 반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욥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이 열어주신 영적인 눈으로 자신의 삶을 온전히 볼 수 있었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명철로 복된 삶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는 자신의 잘못과 상관없이 고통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자신을 자책하며 낙심하게 되기도 합니다. 고통을 겪고 슬퍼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네 잘못이 아니다. 네 잘못이 아니야. 이제 나를 따라 하나님께로 나아가자. 내가 그랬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자. 너의 고통을 누구보다 정확하게 아시고 헤아리시는 아버지께서 너를 회복시키실 것이고 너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고 너를 능력의 길로 인도하실 거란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 모두 어려움을 겪더라도 오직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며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명철로 복된 인생을 열어가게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